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여 결국 파산 신청을 했는데, 파산 신청 전에 어떻게든 사업을 살려보려고 신청인과 배우자 명의로 대출을 받았고, 그러다 보니 배우자도 대출이 어느 정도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만을 생각하는 여러분 말하기 펙트로티비 회생의 공 공변입니다. 어, 남편과 아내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있는 분 중에 어, 한 분이 파산 신청을 하는데 다른 배우자의 채무 상, 상태는 어떨까요? 음, 대부분은 부부 두 명 모두가 채무 초과였고, 어, 채무 초과가 아니더라도 몇 천만 원 정도 채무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개인 파산 부부가 같이 신청하면 좋을까, 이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회생이나 파산을 상담하다 보면 이 사례처럼 부부 모두가 채무 초과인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경우 저뿐만 아니라 이분을 상담해 드리는 사람은 모두 부부가 같이 파산이나 회생을 진행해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부부가 같이 신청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면 어, 그것은 되도록 같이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사례를 보자면 이런 분들입니다. 남편이 사업을 하다 실패하여 결국 파산 신청을 했는데, 어, 파산 신청 전에 어떻게든 사업을 살려보려고 신청인과 배우자 명의로 대출을 받았고, 그러다 보니 배우자도 대출이 어느 정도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어, 이분은 부부 모두가 파산 또는 남편의 파산, 아내는 회생, 이러한 방법으로 채무를 정리하지 않으면 결국 또 현재처럼 상황이 어려, 어려워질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어, 이분은 배우자가 직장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회생을 권유했지만 남편은 이를 거절했습니다. 아내의 신용이라도 남겨두어야 나중에 급하게 뭔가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내는 회생이든 파산이든 절대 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지만 뭐 워낙 완강했기 때문에 결국 남편만 파산을 신청했고 면책까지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삼 년이 지나서 어느 날 연락이 왔더라고요. 음, 아내의 대출을 돌려막다가 도저히 방법이 없어서 회생을 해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당시 본인은 파산을 신청했기 때문에 소득은 없었고, 그러다 보니 아내의 소득으로 생활했고, 뭐 기존 채무와 생활비를 감당하기에 벅찼던 상태라 아내 이름으로 대출을 더 받았으면서 그걸 지속적으로 돌려막다가 결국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채무가 늘어난 것이죠. 솔직히 속으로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당시 이 상황이 제 눈에 훤히 보이는데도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듣더니 결국 삼 년이 지나서 만세 부른 거죠.
당시에 회생을 했더라면 뭐 지금은 거의 끝났을 텐데 좀 안, 안타깝더라고요. 이 사례만 보더라도 제가 당시 간곡히 말을 했고 그 말만 들었더라면 여지껏 고생하는 일은 없었을 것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상황이라면 여러분도 제가 말씀드린 분들처럼 배우자의 회생을 반대했을까요? 어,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지 마시고 부부가 같이 회생이나 파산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면 그것은 현재 상태에서 최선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꼭 들어주시고 같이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어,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